안녕하세요. 십팔 년 경력 비뇨의학과 전문의. 오늘 여러분께 남성 건강의 적나라한 비밀을 공개하러 왔습니다. 혹시 지금 발기력 저하, 조루 혹은 소변 문제로 혼자 끙끙 앓고 계신가요? 밤마다 자신감이 떨어져서 한숨만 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을 거예요. 육십 초 운동으로 칠십이 세 환자가 다시 태어났다는 놀라운 이야기 믿기시나요? 단순히 몸의 변화를 넘어 삶의 활력과 자신감을 되찾아드리는 마법 같은 비밀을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쳐 드릴 겁니다. 단순한 의학 정보를 넘어 여러분의 밤을 황홀경의 세계로 변모시킬 진짜 꿀팁들을 아낌없이 풀어놓을 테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남성 기능이 젊음을 되찾고 배우자와의 관계가 훨씬 뜨거워질 거라 확신합니다. 자, 그럼 그 비밀의 문을 지금 바로 열어볼까요? 첫 번째 비밀, 골반저근은 남성 기능에 숨겨진 보석입니다. 많은 분들이 남성 기능이라고 하면 음경 자체에만 집중하곤 하시죠. 하지만 진짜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이 근육들은 마치 우리 몸의 보석처럼 골반 내 장기들을 든든하게 지탱하고 소변과 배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기능에 결정적인 역할을 해요. 특히 남성에게 이 골반저근은 성기능의 알파이자 오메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적인 자극이 왔을 때 구해면 체근과 좌골해면 체근이라는 녀석들이 마치 용수철처럼 수축하면서 음경으로 피를 쫙쫙 보내줍니다. 이게 바로 발기의 핵심 원리인 거죠. 만약 이 골반저근이 약해진다면 어떻게 될까요? 요실금, 빈뇨 같은 불편함은 물론이고 발기 부전과 조루 같은 치명적인 문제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생각해보세요. 건물이 튼튼하려면 기초공사가 튼튼해야 하듯 우리 몸의 성기능도 이 골반저근이라는 기초가 튼튼해야 제대로 작동하는 거예요. 비뇨의학과 전문의로서 수많은 환자들을 만나면서 이 골반저근의 중요성을 수도 없이 강조해 왔습니다. 단순히 약물에 의존하는 것보다 내 몸의 근육을 강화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말이죠. 골반저근은 여러분의 성기능을 지키는 수호신이자 젊음을 되찾아줄 마법의 열쇠나 다름없습니다. 두 번째 비밀, 하루 단 일 분, 삼 초 조이고 이 초 풀면 감각과 자신감이 돌아옵니다. 자, 이제 이 중요한 골반저근을 어떻게 강화하느냐? 그 비밀은 바로 케겔 운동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냥 케겔 운동이 아닙니다. 비뇨의학과 전문의가 임상 경험을 통해 최적화한 하루 단 일 분 투자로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황금 비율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 핵심은 삼 초 조이기 이 초 풀기입니다. 먼저 정확한 골반저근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변을 보다가 중간에 멈출 때 사용되는 근육 혹은 항문을 조일 때 느껴지는 그 근육이 바로 골반저근입니다. 이 근육을 찾으셨다면 이제 운동을 시작합니다. 방광을 비운 상태에서 편안하게 눕거나 앉은 자세로 시작하세요. 일. 골반저근을 최대한 강하게 삼 초 동안 조여주세요. 마치 소변을 참는 듯이 항문을 꽉 조이는 듯이 말이죠. 이때 복부나 허벅지, 엉덩이 근육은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오직 골반저근에만 집중합니다. 이. 그리고 이 초 동안 천천히 완전히 풀어줍니다. 이때 중요한 건 완전히 이완시키는 겁니다. 근육이 쉬는 시간을 충분히 줘야 다음 수축에 더 강한 힘을 낼 수 있어요. 이 동작을 단 십 회만 반복합니다. 총 오십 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죠? 여기에 준비와 마무리 시간을 더해도 일 분이 채 되지 않습니다. 너무 간단해서 효과가 없을 것 같다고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꾸준함이 기적을 만듭니다. 제가 직접 지도했던 칠십이 세 환자분은 이 운동을 꾸준히 하신 지 삼 주 만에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발기 강직도가 눈에 띄게 개선되고 소변을 참는 힘도 훨씬 좋아지셨다고 합니다. 감각이 되살아나면서 젊었을 때의 자신감을 되찾으셨다는 말씀에 저도 큰 보람을 느꼈습니다. 이 운동은 발기력 강화, 발기 지속력 향상, 조루 예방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며 전립선 수술 후 요실금 회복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하루 일 분 투자로 여러분의 밤이 훨씬 더 뜨거워질 수 있다면 시도해보지 않을 이유가 없겠죠. 세 번째, 비밀 오십 대에서 칠십 대 환자들의 기적, 삼 주 후 나타나는 놀라운 신체 반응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오십 대부터 칠십 대까지 다양한 연령대의 남성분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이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케겔 운동을 시작하지만 삼 주 후에는 하나같이 놀라운 반응을 보이곤 하세요. 어떤 변화들이 나타나는지 궁금하시죠? 먼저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는 발기력 개선입니다. 단순히 강직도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발기 유지 시간도 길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이는 골반저근 강화로 음경 해면체로의 혈액 유입이 원활해지고 혈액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주는 능력이 향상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한 육십 대 환자분은 평소 발기부전으로 고생하시다가 이 운동을 시작하신 후 삼 주 만에 아침 발기가 다시 찾아왔다고 기쁨에 찬 목소리로 전해주셨습니다. 그동안 잊고 지냈던 젊은 시절의 감각을 다시 느끼셨다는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조루 증상으로 고민하시던 오십 대 환자분은 이 운동을 통해 사정 조절 능력이 향상되어 배우자와의 관계가 훨씬 만족스러워졌다고 합니다. 이전에는 관계 중 늘 불안감을 느끼셨지만 이제는 훨씬 여유롭고 자신감 있게 사랑을 나눌 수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소변 문제 개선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밤에 화장실을 여러 번 가느라 숙면을 취하지 못했던 칠십 대 환자분은 삼 주 만에 야간요 횟수가 현저히 줄어들고 소변을 참는 힘도 훨씬 좋아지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골반저근이 방광과 요도를 지지하는 힘이 강해지면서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이처럼 연령대를 불문하고 케겔 운동은 남성들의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향상시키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주라는 짧은 시간 안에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 변화하고 잃어버렸던 자신감과 활력을 되찾는 기적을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번째 비밀, 약물 없이 발기력 점수 삼십이 퍼센트 상승. 신경가소성의 비밀. 혹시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지라고 체념하고 계신가요? 아닙니다. 과학은 이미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 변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의학 연구 결과는 약물 없이 오직 골반저근 강화 운동만으로 발기력 점수가 무려 삼십이 퍼센트나 상승했다는 놀라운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신경가소성이라는 우리 뇌의 신비로운 능력 덕분입니다. 신경가소성은 뇌가 새로운 경험과 학습에 따라 신경회로를 끊임없이 재조직하고 변화시키는 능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뇌가 계속해서 진화하고 학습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골반저근 운동을 꾸준히 반복하면 뇌는 이 운동을 통해 골반저근과 관련된 신경회로를 더욱 강화하고 효율적으로 만듭니다. 처음에는 골반저근을 찾는 것조차 어려웠던 분들도 꾸준히 반복하면 뇌와 근육의 연결이 점점 더 단단해지면서 골반저근을 더욱 섬세하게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거죠. 마치 새로운 길을 계속 걸으면 그 길이 점점 넓고 튼튼한 고속도로가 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신경가소성 덕분에 뇌는 골반저근을 통해 음경으로 보내는 혈액의 양을 더 효과적으로 조절하고 성적인 감각을 더욱 민감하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발기력은 자연스럽게 향상되고 조루 증상도 개선되는 것이죠. 놀랍게도 이 모든 과정이 약물의 도움 없이 오직 여러분 자신의 노력과 뇌의 놀라운 적응 능력으로 이루어집니다. 여러분의 몸은 생각보다 훨씬 더 강력하고 유연합니다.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노력한다면 여러분의 뇌와 몸은 스스로 치유하고 회복하는 기적을 만들어낼 겁니다. 이 신경가소성의 비밀을 이해하고 나면 육십 초 운동이 단순한 근력 운동을 넘어선 전반적인 남성 기능 향상에 왜 그토록 효과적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비밀, 최적의 실천 타이밍과 병행하면 좋은 생활 습관. 이제 이 황금 같은 케겔 운동을 언제, 어떻게 해야 가장 효과적인지 그 꿀팁을 알려드릴 차례입니다. 무턱대고 아무 때나 하는 것보다 최적의 타이밍을 노리는 것이 효과를 극대화하는 비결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아침과 저녁 하루 두 번입니다. 아침에는 강도 칠십 퍼센트로 십 회, 저녁에는 강도 오십 퍼센트로 십오 회를 권장합니다. 아침 운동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골반저근을 깨우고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활력을 불어넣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잠에서 깬 몸에 에너지를 공급하듯 골반저근에도 가볍지만 확실한 자극을 주는 거죠. 이때는 비교적 높은 강도인 칠십 퍼센트로 짧고 굵게 십 회만 진행합니다. 잠들기 전 저녁 운동은 하루 동안 지친 골반저근을 부드럽게 이완시키면서도 지속적인 강화를 유도하는 시간입니다. 이때는 아침보다 낮은 강도인 오십 퍼센트로 십오 회 정도 반복하여 마무리합니다. 이완에 초점을 맞추되 너무 긴장하지 않고 편안한 상태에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아침과 저녁으로 나누어 운동하면 근육이 과도하게 피로해지는 것을 방지하면서도 꾸준히 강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마치 매일 식사하듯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일상에 녹여내야 합니다. 또한 이 케겔 운동의 효과를 더욱 끌어올릴 수 있는 생활 습관들이 있습니다. 첫째, 규칙적인 유산소 운동입니다. 걷기, 조깅, 수영 등 유산소 운동은 전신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남성 호르몬 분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 특히 하체와 코어 근육을 사용하는 운동은 골반저근 강화에도 간접적으로 도움이 됩니다. 둘째, 건강한 식단입니다. 균형 잡힌 영양 섭취는 전반적인 신체 건강은 물론 성기능 유지에도 필수적입니다. 특히 아연이 풍부한 식품 꿀, 견과류 등과 혈관 건강에 좋은 오메가 삼, 지방산 등 푸른 생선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충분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입니다. 수면 부족과 만성 스트레스는 남성 호르몬 수치를 떨어뜨리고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넷째, 금연과 절주입니다. 흡연은 혈관을 손상시켜 발기부전의 주요 원인이 되고 과도한 음주는 신경 기능을 저하시킵니다. 금연과 절주만으로도 남성 건강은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달라집니다. 이처럼 케겔 운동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병행한다면 여러분의 남성 기능은 더욱 강력해지고 활기찬 삶을 되찾을 수 있을 겁니다. 단순한 운동을 넘어선 생활 습관의 변화가 진정한 남성 건강의 비밀입니다. 자, 오늘 비뇨의학과 전문의가 알려드린 남성 건강의 다섯 가지 비밀, 어떠셨나요?
육십 초 운동으로 칠십이 세 환자분이 다시 태어난 이야기, 약물 없이 발기력 점수가 삼십이 퍼센트 상승한 연구 결과, 그리고 그 배경에 숨겨진 신경가소성의 신비까지. 이 모든 정보가 여러분의 삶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골반저근 강화는 단순히 성기능을 좋게 하는 것을 넘어 여러분의 자신감과 삶의 질을 전반적으로 향상시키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루 단 일 분, 이 작은 투자가 여러분의 인생을 얼마나 크게 바꿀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해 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여러분의 밤이 더욱 뜨겁고 황홀해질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